오늘은 우리 tooq 빅세일 한번 같이 털어봐요. 제일 먼저 컬러 correcting 베이스 라벤더 컬러입니다. 솔직히 제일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. 뭔가 애매하게 떠보여서 전 so so예요. 피몽새 비비와 궁합이 좋다길래 한번 섞어 발라봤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뭔가 화사해진다라기보단 하얘진다? 이번엔 꽃잎 파우더 스프링 그린 컬러입니다. 뭔가 뽀용해지는 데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양 조절이 좀 필수예요. 섀도우 케이스도 주는 이번 빅세일. 베이스용으로 산 뮤트 그레이는 잔잔하게 발색되더라고요. 요건 재구매템이고요. 블랙보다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서 데일리템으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요건 호기심에 한번 사본 트위디 컬러입니다. 발색이 엄청 반짝반짝하더라고요. 뭔가 데일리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튀고 싶은 날 한 번쯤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. 투크 세틴 도화밤 복숭아 컬러. 요건 제가 원래 소장하고 있던 아이템이고요. 오늘 한번 같이 발라봐줬습니다. 투크 립펜슬 다다 컬러. 입술과 같은 색깔로 자연스럽게 오버립을 하기에 딱 좋아요. 이건 예전에 사은품으로 봤던 글로우 틴트 우아 컬러입니다. 이 컬러는 은근 매력 있어요. 여러분은 투크 빅세일 뭘 사셨나요?